네, 오늘 본문은요, 누가복음 1장 26에서 이제 38절입니다. 이제 본문을 토대로요, 처녀 임신, 하나님은 가능해를 두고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처녀 임신, 처녀 임신 아세요?
처녀 임신.
처녀 임신 아세요?
아니 지금 이게 뭐 말이 돼? 처녀가 무슨 혼자 임신을 하냐고. 요셉이 그냥 빨리 사고 친 거 아니야? 그런데 엘리사벳도 임신했대. 사실 이 모든 게 하나님 역사래. 처녀 임신 아세요?
이거는 제일 재밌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예, 먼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요, 우리의 상식과 이제 다른 이야기들이 나오면은 해석에 대한 이제 고민이 생깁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본문 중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단순히 처녀 임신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보다도요, 하나님 종교가 없는 분들에게는 궁극적실재, 인격적으로 존재하냐 비인격적으로 존재하냐, 또는 그냥 우연, 물질의 우연의 산물이냐, 어떻게 내가 세상을 이해하고 있는 방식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인격적 궁극적실재, 이제 기독교적 용어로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처녀 임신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요, 이제 저는요, 방언이라는 걸 해요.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 바람 같은 게 이제 입술을 스치고 지나가는데 갑자기 알 수 없는 말을 막 했어요. 알 수 없는 언어를 갑자기 막 바람 같은 게 스쳐 지나가면서 목소리도 갑자기 한 3배 정도 커졌어요. 근데 이거를 저만 경험한 게 아니라요, 그곳에 있던 저와 같이 있던 교회 지체들이 거의 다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거의 다. 또 옆에 있는 또 우리 사모도 제가 같이 기도를 해줄 때 방언을 받았어요. 자, 근데 만약에 제 주변에 갑자기 방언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런다고 제가 방언이 없다라고 믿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방언을 경험했는데, 주변에서 다 같이 경험을 했는데, 동일하게 지금 이 인격적실재, 절대자, 하나님을 만난 사람, 경험한 사람은요, 그 경험한 바를 믿게 되고요, 그 경험한 바를 통해서 유추하게 되는데, 그 중 하나가 하나님이 불가능이 없다라는 믿음입니다. 이 유추에서 기반하는 건데, 사람은 전지전능하게 모든 걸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현상을 보고 유추를 해서 당연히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일들이 기도 가운데 믿음 안에서 일어나는 걸 본 사람은, 아, 내가 모르는 영역의 세계가 있네? 불가능하다고 느끼는 일들도 사실은 이 기적이 하나님 안에서 일어날 수 있네? 라고 유추를 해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처녀 임신이 가능합니까? 이 질문은요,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또 나에게 나는 어떤 하나님을 만났는가에 따라서 다르게 받아들이고 해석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겠죠?
네, 그러면 이왕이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정도라면 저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혹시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구해보세요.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다고 믿고 구해보세요. 혹시 알아요? 그러면 또 놀라운 일, 기적을 경험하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냐고요? 네, 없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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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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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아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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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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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가능해! 네, 그러면 말씀을 삶으로 적용해 봅시다.
첫째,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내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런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얼마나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네, 그러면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나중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